여러분들께 가성비 개꿀 중고차 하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켰습니다. 자, 이거는 제가 타봤던 차기도 하고 그 다음에 힘도 좋고 내부는 그랜저보다 더 큰 아쉽게 단종된 차입니다. 바로 아슬란입니다. 제 기억으로는 제가 고등학교 때쯤 나온 차인 걸로 기억하는데 이천, 이천 그리고 제가 이거를 또 타본 경험이 있습니다. 제 유튜브 채널 지금 보시고 계실 텐데 아슬란을 리뷰한 영상이 있어요. 이건 지 삼백인데 제가 탔던 차량은 지 삼백삼십. 근데 제가 아슬란이 왜 개꿀 중고차라고 말하는 이유는 감가가 너무 많이 돼가지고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대 선에서 이루어질 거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옵션도 에이치유도 있고 그 다음에 통풍 열선 다 있고. 시동을 한번 걸어볼까요? 아하, 배터리가 없군요. 이 디자인을 지금 내지 왜 그때 냈을까 생각, 이게 지금 봐도 굉장히 이쁘거든요. 왜 지금도 단종이 됐는지 이해가 잘 가지 않습니다. 아무래도 그때 당시에 이제 가격이 제네시스랑 그랜저 사이에 중간에 껴 있어서, 그래서 이 차 너무나 아쉽다 단종돼서. 하지만 여러분들이 타기에는 정말 개꿀 중고차입니다. 아슬란 적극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. 중고차 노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룩스.